학공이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아플레입니다. 오늘은 <laughs> 당근 케이크, 이거 피코크인가? 이마트 피코크에서 주문한 당근 케이크랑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그 너드로프 젤리 영상 찍었잖아요. 제가 거기서 중간에 자막에다가 그 짝꿍이랑 맛 비슷하다고 했는데, 제가 그 너드로프 젤리 주문할 때 이거 짝꿍도 같이, 짝꿍? 어쨌든 이 짝꿍하고 똑같은 그거 같이 주문했었거든요. 근데 따로 안 찍다가 생각나서 한번 가져와 봤어요. <laughs> 종류별로. 옛날에 한 한 달 전인가 이거 먹었었는데 엄청 맛있더라고요. 맛있겠다. 짜잔! 꺼내서 보여드릴까요? 저리가 이렇게. 짜잔! 당근 케이크. 맛있어. Cream cheese가 약간 상큼하고 당근의 당근 케이크의 그 계피 맛하고 너무너무 환상적이에요. 제가 원래 막 카페 같은 데서는 당근 케이크 잘 안 사 먹거든요. 계피 맛이 너무 강할 때도 있고, 어쨌든 웬만하면 저는 당근 케이크가 맛없더라고요. 근데 우연히 이걸 사 먹었는데 이거 너무 맛있어요. 그리고 많이 달다는 느낌이 많이 안 들어요. 저 지금 방금 다른 거 롤플레이 촬영하고 와가지고, 롤플레이 촬영하면은 좀 에너지가 엄청 많이 소비되거든요. 그래서 되게 배고파요. 밥을 아무리 먹고 촬영을 해도. 요즘 엄청 배고파요.
오늘 좀 뭔가 칙칙하죠? 이 색깔 예뻐서 샀는데 시트지 뭔가 크로마키 파는 것 같고 칙칙하네? 잘 활용해봐야겠다. 오늘은 이거 먹으면서 그냥 시시콜콜한 수다 떨어볼까요? 너무 맛있어. 일단은 저는 지금 발목이 아픈 상태입니다. 갑자기 어제부터 발목이 약간 이렇게 만지면 아픈 복숭아뼈 아래로부터 갑자기 근데 발목이 제가 핀 적이 없거든요. 아무래도 최근 들어서 제가 제일 무리했던 게 뭐냐면 펌프를 샀단 말이에요. 아시죠? 펌프. 또 세대 차이 나는 거 아니야 또. 요즘에도 있잖아요. 오락실에 펌프. 제가 그거를 중학교 때 엄청 좋아했단 말이에요. 생각나서 샀는데 그래서 옛날 생각나서 너무 열심히 뛰다 보니까 발목이 나간 게 아닌가 싶어요. <laughs> 왜냐면 맨바닥에 딱딱한 바닥에서 운동화도 안 신고 뛰니까 그게 아무래도 무리가 온 게 아닌가 싶긴 한데. 이거 너무 맛있다. 요즘엔 너무 여행 가고 싶어요. 요즘에는 또 빠져있는 유튜브 채널이 여행 채널이거든요. 저는 좀 약간 리얼하게 찍는 그런 거 좋아해요. 그래서 소희님 채널도 자주 보고 열하기님들 채널도 자주 보고 하는데 여행 채널은 원래 한 번도 안 보다가 근래 근 한 일주일 전부터 빠진 것 같아요.
왜냐면 갑자기 여행이 너무 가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대리 만족하려고 막 찾아보다가 봤는데 상자에 묻어있는 그림을 데려오겠어. 다들 힘들어 보이지만 그 영상에서 또 제가 에너지를 얻고 그럴 수가 있더라고요. 근데 사실 저는 그 막 가서 고생하고 이런 여행을 좋아하지 않아요. 게스트하우스도 별로 좋아하지 않고 사실 그 두 채널은 저랑 성향이 완전 반대인 채널이에요. 완전 인싸들, 그분들은 인싸, <laughs> 저는 아싸. <laughs> 뭐 누가 이렇게 막 모르는 사람 말 시키고 하면은 좀 무섭고 저는 그렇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점점 멀어지는 저는 그런 스타일이라 제가 최근 즐겨보고 있는 채널들은 거의 대부분이 다 인싸들의 채널이에요. 시연님도 그렇고 환시연님. 되게 저랑 반대되는 성향의 사람한테 끌리는 게 맞는가 봐요. 여행 가면은 저는 게스트하우스는 무조건 안 되고 무조건 호텔에서 자는 게 좋거든요. 그렇지만 이제 또 즐겨보는 그런 채널은 그런 게 더 재밌어요. 제가 앞으로도 평생 겪어보지 않을 그런 것들. 그분들 보면은 막 숙소를 예약하고 갔는데 숙소 주인이 갑자기 연락 두절되고 막 이런 경우도 가끔 있고, 막 택시가 사기치거나 뭐 상인들이 사기치고 이런 경우도 있더라고요. 제가 그런 상황을 겪었으면 저는 <laughs> 멘붕이 와서 집으로 왔을 거예요. 그게 복지거든요. 그것도 제가 막 그렇게 막 성격이 막 소심하고 그런 건 아니거든요. 근데 좀 별난 게 있어요. 별나다. <laughs> 성격이 좀 별나요.
본 채널에 영상 올려야 되는데 그래서 본 채널은 안 올리고 대충 채널에만 영상 올려서 큰일 났네요. 그리고 요즘에 무슨 일이 있을까? 아, 근데 저희 집이 빌라인데 2, 3층은 이제 가정집이 있고 1층에는 상가가 두 개가 있단 말이에요. 근데 그 상가가 이제 공사를 시작했어요. 들어오려고. 근데 이렇게까지 시끄러울 줄은 진짜 꿈에도 상상을 못했는데 진짜 이렇게 누워있으면 밑에서 내 머리를 막 이렇게 망치질하는 <laughs> 느낌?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굉장히 생생하게 잘 들리고 느껴지더라고요. 근데 그 공사가 문제는 뭐냐면 새벽 6시 또는 7시부터 해서 저녁 6시까지 내리 공사를 하는데 저는 그 시간이 제 취침 시간이란 말이에요. 그 잠을 거의 못 자는 거예요. 잠 들었다 깨고 들었다 깨고. 제가 근래 들어서 얼굴에 뭐 난 적이 거의 없거든요. 오늘 턱에 하나 나고 볼에도 심지어 제 볼에는 진짜 안 난 지 오래됐어요. 턱에 많이 나도 볼에도 나고 폐인이 돼가고 있어요. 근데 뭐 어쩔 수 없죠. 밑에 공사한다는 거를 알고 들어왔으니까. 여행 어디 가고 싶냐면 스위스. 스위스는 통통요정이 그렇게 입에 바르게 해야죠. 입에 바르게? 침이 입에 마르도록 그렇게 칭찬을 해가지고 그래서 하도 들어서 한번 가보고 싶고 막 눈물이 날 지경이래요. 저는 근데 막 뭐 경치 보고 눈물을 흘린 적이 잘 없거든요. 그냥 그러니까 경치가 감동이스러워서 그런 게 아니고 그때 제 기분이 슬프면 우는데 그래서 그런 거 한번 느껴보고 싶고 또 어디 가고 싶냐면 홍콩 가고 싶어요. 또 재작년인가 갔다 왔었는데 가고 싶어요. 제가 말씀드리는 여행은 막 가서 돌아다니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그 여행지에 가서 그냥 호텔 잡고 그냥 쉬고 싶어요. 룸서비스 시켜먹고. 전 진짜 돌아다니는 거 안 좋아하거든요. 막 간혹 가다가 그런 사람들 있어요. 여행 가서 호텔에만 있을 거면 뭐하러 여행 가니? 그러는데 달라요. 한국에 있는 호텔에 있는 기분이랑 뭐 해외 나가서 호텔에 있는 기분은 달라요. 더 좋아요. 이미 여행 갈 때 있잖아요. 비행기 안에서 들려오는 그 외국어 그런 거랑 이제 호텔을 찾아가는 길에 들리는 외국어나 간판 같은 거 이런 거 보는 걸로 여행한 기분을 다 느끼기 때문에 그다음부터는 호텔에 있어도 돼요. 이제 가끔 가다가 편의점이나 뭐 이런 가끔 가다 가지고 저와 같은 분이 있을까요? 많을 수도 있어요. 원래 구독자랑 크리에이터는 닮는 거예요. 그런 것 같아요. 다른 채널을 봐도 그렇고. 그래서 제 채널에도 저와 비슷한 분들이 되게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. 뭐 씹은 거야 나 지금? 아, 이건 너무 맛있어서 어떡해. 달지도 않아 심지어.
하나 더 있긴 한데 이거 촬영하고 나서 불닭볶음면을 먹을 거거든요. 그래서 그 배를 좀 남겨놔야 돼요. 좀 남겨놨다가 다음에 먹어야지. 이거 솔직히 다는 못 먹고 대충 맛만 볼게요. 이게 어떻게 여는 거지? 이렇게 우리 어렸을 때 먹었을 때처럼 맛 두 가지가 안에 있어요. 이렇게 노란 색깔 애들 나오고 무슨 맛이지? 어휴, 레몬, 체리 레모네이드.
빨간 색깔 먹어볼까요? 조금만. 빨간색. 사과, 수박, 멜론 맞는 건가? 사과랑 뭐 수박, 멜론 이런 거라는데 정확히 무슨 맛인지가 안 느껴지고 그냥 시기만 해요. 이거 왠지 포도맛 나고 맛있을 것 같아요. 핑크색. 스트로베리. 스트로베리 나는데 그냥 시기만 해요. 보라색. 아이고, 너무 많이 나. 보라색. 그나마 이 맛이 제일 낫다. 보라색. 포도맛. 포도맛. 파란 색깔 한번 먹어볼까요?
라즈베리. 그것도 라즈베리인지 모르겠고 그냥 달고 셔요. 트로피칼 펀치. 여러분 그만 먹을래요. 어렸을 때는 이거 하나 사면은 그냥 그날 다 먹었거든요. 근데 제가 진짜 크긴 컸나 봐요. 조금 먹으면은 그 질려버려요. 늙긴 늙었다. 여러분 오늘 되게 시덥지도 않은 그런 수다를 떨고 갑니다. 당근 케이크 꼭 드셔보세요. 진짜 맛있어요. 안녕. 안녕.